당뇨망막병증으로 인해서 15년에서 20년 사이가 당이 되거나 또 급격한 당이 오르면서 당뇨망막병증으로 인한 눈 중풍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눈 중풍이라는 것은 망막에 있는 동맥, 정맥, 미세혈관이 막히면서 혈전이 생기거나 색전이 생기거나 그래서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이 안 되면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이 안 돼서 시신경이 손상돼서 제 기능을 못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안 보이고 어둡게 보이고 시꺼멓게 보이고 중심부가 손상되면 시력이 장애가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당을 떨어뜨리고 혈류순환을 시키고 또 끈적끈적한 당이니까 염증이 잘 생기게 된다. 염증, 항염증 치료, 염증을 예방하고 치료하게 되고 또 부종이 있으면서 안압이 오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부종을 빼고 안압을 내리는 치료를 같이 하게 됩니다. 이어 설명했습니다.